그치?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아? Sulsultalk 기분이 째져? 어? 기분이 째져? 어? 선물 받은 제임슨
얼마나 오래됐어? 이거 한번 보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2020년 10월 26일 배치.
1년을 숙성시켜
1년 2개월. 1년 1개월.
선물 받아가지고 이 제임슨 할 때 하려고 아껴둔 거거든요. 근데 참 우리는 마음을 먹으면 한 1년이 넘게 걸리나 봐, 그지? 왜
그래도 좋은 에피소드 퀄리티로 내보내는.
이렇게 달지?
Barrel aging imperial stout 치고는 약간 가벼운 생각이 들거든. 달기도 하고.
맞아, 맞아.
근데 그게 나쁘게 느껴지지 않아. 요즘은 다 너무 진하게 만들잖아. 근데 물론 단 거는 조금 뒤로 갔었으면 좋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는 이 정도면은 이거 난 그리고 괜찮네.
괜찮은 것 같아. 조금 단 거 빼고는
이거 진짜 barrel aging이 약하긴 약한데 그게 오히려 나는 좋게 보여 요즘은.
쿠씨는 요즘에 무거운 스타우트 같은 잘 안 마셔가지고 반면 저는 요즘 많이 빠져 있습니다. 지금 시즌이 제일 좋아요. 폴 같은 게 많이 쏟아져 나오는 그런 계절이지.
그렇지. 겨울철이지 뭐.
가벼운 흑맥주들이 좀 쏟아져 나오는 그런 계절이어서 저는 이 시즌을 되게 좋아합니다. 이 올해는 꼭 쟁여놓겠어. 샌디퍼 기다려. 뭔지 아시는 분? 제임슨 시작해볼까요? 먼저 충격적인 소식.
뭐
저는 제이미슨을 마셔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 한 번도 안 마셔봤어 대학교 때? 충분히 마셔봤을걸? 너 파티 같은 데 가면 항상 제이미슨이야.
안 마셨어.
누구냐? 그 잘생긴 비건 남자.
아니다! 제임슨 먹어봤네!
언제?
우리 제임슨 찍었잖아.
우리 제임슨 찍었어? 언제?
그거 있잖아. 십몇 년짜리.
아, 18년짜리 cask strength를 마셔봤지 너가. 근데 그거는 제임슨 치고도 꽤나 괜찮았어.
맛있었어. 기본적인 라인. 나는 마셔본 적 없는 것 같아. 내가 알고 있는 제이미슨은 그냥 아이리시 위스키다.
제임슨 같은 경우는 이제 Irish 위스키인데 이 Irish 위스키의 그 프로파일이 결국에는 triple distillation 세 번 증류를 한 증류액이기 때문에 맛이 많이 깎여 나가고 가벼운 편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 위스키를 입문하기에 부드럽고 가볍고 은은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많은 사람들이 위스키 입문을 제임슨으로 하는 경우가 은근히 많을 거야. 그냥 샷으로 마셔도 이렇게 목 넘기면서 이렇게 타는 맛이나 이렇게 강렬한 맛을 뭐 너가 좋아하는 피트라던가 뭐 버번의 그 쓴 오크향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이 없는 게 Irish 위스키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스코틀랜드의 blended Scotch 있지. 그거랑 되게 비슷한 컨셉이야. 곡물이랑 몰트를 섞어가지고 만든 그런 blended Scotch지만 Irish는 조금 더 이걸 triple distillation 해가지고 더 가볍고 깔끔한 스타일로 내보내는 증류액이지.
근데 오늘 에피소드는 제이미슨에 관한 이야기야? 아니면 제임슨 블랙 베럴에 관한 이야기야?
나는 제이미슨에 관한 얘기보다 오늘은 이 제임슨 블랙 베럴하고 이제 블랙이라는 명칭이 도대체 뭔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는 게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준비를 따로 했지. 준비한 거 소품 잠깐만 좀 보여줄 수 있을까, 여기 이렇게?
이걸 계속 얘기하는데 너는 새우깡 블랙이 왜 새우깡 블랙인지 모르잖아.
그래, 그게 포인트야. 이 제임슨 블랙은 너가 왜 블랙이라고 생각을 해? 뭔지 아무도 모르잖아, 넌 지금 이거에 대해서, 그지? 너가 추측을 해봐. 너가 그냥 마트에 들어가가지고 제이미슨을 몇 번 마셔봤어, 파티에서. 근데 아, 새로운 블랙 베럴 제이미슨이 있네? 한 30% 40% 더 비싸지만 이거에 손이 갈 것 같아? 호기심이 갈 것 같아? 어떤 식이야, 넌?
이 블랙은 사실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너무 예쁘잖아. 딱 보기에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가격도 싸고 30불대 뭐 무난하게 집을 수 있는 보틀이 아닐까 싶어.
나는 개인적으로 블랙이라는 게 붙으면은 프리미엄화 된 것 같아. 제이미슨이라는 것 자체가 저가 술이잖아, 결국에는. 막 19불 99 뭐 그 미만이 될 때도 있고. 근데 거기에다가 블랙이라는 형용사를 붙이고 이 레이블만 바꿨다고 해서 벌써 너랑 나랑 둘 다 이게 조금 더 고급화됐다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야.
까만색 배럴을 썼다는 거잖아, 결국에는.
제임슨 블랙 베럴은 버번통이 됐던 뭐 썼던 통이 됐던 대부분 썼던 통이겠지? 그거를 이제 한 번 더 charring을 했다 그래가지고 안을 그을렸다 이거지. 그래서 좀 더 맛을 풍미스럽게 느껴준다 그런 컨셉이야. 그게 너가 좋아하는 그 STR cask 있지? Shave then rechar거든. 그게 뭐냐면은 안에를 긁어내. 그 다음에 이제 그을리는 거야. 그거는 그냥 그을리는 거하고 천지 차이라고 생각이 들거든.
배럴이 갖고 있는 캐릭터를 더 술에 입히겠다는 목적 아니야?
그렇지. STR는 그런 목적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편한 것 같아. Charring이라는 것 자체가 그 alligator skin처럼 이렇게 숯으로 변하면서 그게 필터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 근데 오크통이랑 술이랑 중간쯤에 필터 역할을 하는데 너가 좋아하는 STR cask 같은 경우는 옛날에 있던 그 숯을 다 깎아내고 오크 맛이 빠진 부분도 좀 깎아내고 그 다음에 그을려가지고 버번에 쓰이는 버진 아메리칸 통이랑 비슷한 컨셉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shaving을 안 하고 그냥 그을리기만 한다 이거지. 그럼 결국에는 거기를 더 그을리면은 더 필터링 더 돼가지고 오크 영향을 더 안 줄 거라는 생각도 들어 난 진짜로.
안에다가 이런 charring을 한번 더 했다는 거예요. 기존의 제이미슨이랑 차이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들어. 난 둘 다 제이미슨 안 마셔봤지만.
그거는 보통 제이미슨랑 비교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 이 charring도 뭐 15초를 하냐 1분을 하냐 뭐 1분 30초를 하냐 따라서 이 charring의 이 두께랑 뭐 갈라짐 뭐 그런 게 다 달라지잖아. 근데 이게 오크통의 맛을 보여주고 싶으면은 charring을 되게 덜 해야 돼. 이 숯 필터가 없으면 없을수록 오크 향이 많이 묻어 나온단 말이야. 근데 charring을 진짜 오래 하면은 이제 필터가 많아지지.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딱 증류액을 배럴에 넣는데 뭐 버번의 경우에 증류액을 배럴에 넣는데 진짜 고숙성으로 갈 거다 이거는. 이 배럴은 뭐 조지 스택처럼 15년 20년을 숙성을 시킬 거다. 그럼 그 안을 charring을 깊게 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필터를 두껍게 해가지고 오크 향이 천천히 묻어나오게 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제 있는 기존 통에서 거기다 또 charring을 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필터를 계속 늘려주는 거란 말이야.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Irish 위스키한테 맞는 걸 수도 있지. Irish 위스키는 약간 부드러운 맛이 제일 키포인트잖아. 한 번만 더 charring했다? 필터가 더 두꺼워졌다? 그러면 이거 좀 더 부드럽겠네? 하고 생각하면 어떻게 보면 제이미슨 선택한 방법 중에 좋은 방법인 거긴 하지. 좀 더 부드러운 맛을 찾고 싶은 사람들은 이걸 한번 드셔보세요. 원래 막 그런 charring하는 버번이나 스카치 같은 경우는 좀 더 rough한 맛을 강조하는 거잖아, 결국엔 원래는. 근데 반대로 그러니까 필터링을 강조하는 Irish 위스키 같은 경우는 더 제이미슨만의 캐릭터를 더 살릴 수 있는 프로세스가 아닐까 싶어.
그렇지.
그냥 생각만으로는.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걸 얘기를 하는 건데 이 블랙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이게 색깔도 보면은 뭐 제이미슨을 내가 neat로 마셔본 지는 꽤 오래됐지만 이런 색이 아니란 말이야. 이거는 더 진해. 그렇기 때문에 그게 오크의 통의 영향인지 아니면 여기다 E158을 넣는지 모르겠어.
나는 갑자기 궁금한 게 Irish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뭐 E150를 쓰면 안 된다, 뭐 쓰면 된다, 뭐 이런 게 없어?
아, 뭐 그런 거 없어. Irish
그러니까 다른 데에 비해 규정이 많은 편이야, 없는 편이야?
중간 지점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무래도 스코틀랜드 바로 옆이기 때문에 규정이 있긴 있대. Irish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하도 오랫동안 blended 스카치처럼 blend를 해온 그런 역사적으로 그게 있기 때문에 Irish single malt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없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Irish single malt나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더 추진해가지고 cask strength 그리고 고숙성 그런 식으로.
그린 스팟 핫하잖아. <laughs> 아니야. 요즘 제가 하트 가면 항상 Irish 위스키 섹션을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Blue Spot, Blue Spot.
근데 그게 이유가 그 블루 스팟을 쿠시어가 정가에 구하고 싶어가지고.
Irish 위스키도 cask strength로 나오면은 은근히 맛있어.
우리 옛날에 레드브레스트 한번 찍었었어. 안 올라갔지만.
아, 그렇다. 그 Redbreast 같은 경우에는 12 cask strength가 정말 맛있어.
생각해보면 Sulsultalk 초반에는 Irish 위스키에 되게 관심이 많았다. 제이미슨도 했었고 레드브레스트도 그랬고 막 그린 스팟도 네가 하고 싶어 했어.
어, 그렇네.
맛있다고. 어쨌거나
산으로 가고 있는 것 같지? 2차.
오랜만에 등장했네, 노스파크. Cheers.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double dry, 아니 <laughs> 이거 같은 경우는 double dry hop West Coast IPA인데 single hop 아마릴로로 dry hopping process를 single hop으로 한 겁니다.
이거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그래?
야, 진짜 맛있다.
보자 한번. 아, 그래, West Coast는 이래야지. 근데 이 블랙이라는 형용사가 이 영상을 위해 가지고 막 이것저것 다 찾아봤거든. 제일 처음에 시작했던 거는 조니 워커 블랙이야. 1900 초반기야. 1900 막 한 6년도인가 9년도에 흰색 레이블 있고 빨간색 레이블 있고 검은색 레이블이 있었어. 근데 그게 조니 워커라는 브랜드가 생기기 전에 그냥 올드 하일랜드 위스키라 그러고 흰색은 뭐 6년인가 그랬고 빨간색은 뭐 9년, 그리고 이제 검은색 결국은 이게 블랙 레이블이 되는 거지. 그게 12년이었단 말이야. 근데 그거는 올드 하일랜드가 아니고 뭐 Extra Special Old Highland. 그때 라이벌이 이제 Black and White. 너 그거 알지? 테리어들
우리 미니어처 있어.
있어 있어. Black and White 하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훗날에 조니 워커 블랙이 되는 이제 Old Highland Extra Special 뭐 그 블랙 레이블 하고 그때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은 블랙이라는 이 단어가 위스키들한테 붙기 시작했단 말이야. 뭐 이유는 모르겠어. 되게 특이한 게 블랙이 고급이라는 게 아니고 저가 라인에서 진짜 한 걸음 더 올라간 걸 항상 블랙을 붙여. 꽤 많어. 봐봐라. 조니 워커 보자. 그러면 레드에서 딱 올라가면 블랙이지? 제임슨? 제임슨 있지? 그 다음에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제임슨 블랙 베럴이 나온단 말이야. 부시밀이라고 이제 Irish 위스키가 있단 말이야. 거기도 이제 블랙 부시밀이라고 있고.
캡틴 모건 알지? Spiced rum. 그것도 캡틴 모건 바로 위가 이제 또 캡틴 모건 블랙이 되고. 그러니까 이게 결국엔 블랙을 붙인다는.
그래서 신라면 블랙도 좀 더 비싼 게 해서 신라면 블랙이구나.
그래, 근데 신라면 블랙 같은 경우에는 이거 열어보면은 이 고춧가루가 두 봉지가 들어가 있잖아, 그지?
몰라, 나 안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신라면 블랙 같은 경우는 고춧가루가 두 봉지가 들어가 있어. 근데 그걸 잘 생각을 해봐. 이게 고춧가루를 조금 변형했다는 건데 그거를 기존 고춧가루에 한 봉지에 넣어가지고 해도 되는데 굳이 두 봉지를 했다는 거는 이게 아, 뭐가 좀 더 있습니다라고 보여주는 거거든. 너 Four Roses에도 블랙 레이블이라는 게 있는지 알아?
내가 알겠냐? <laughs> 근데 우리 일단 마시면서 한번 얘기해볼까?
<laughs> 아무튼 그래.
쿠시어가 업그레이드 했죠? 블랙을 입고 왔습니다.
I'm premium. <laughs> I'm extra old.
그리고 이거는 아시다시피 저희 브이로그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제 옷 팔아가지고 가져온 위스키거든요. <laughs>
야, 색깔이 이렇게 진했나? 얘네들도 색소를 치나 보네, 치기는.
그거 알아?
뭐?
업그레이드 됐어. 코르크잖아, 저거는.
그래, 그런 것들을 이제
하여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저희 첫 제임슨 시음기.
하이볼이나 진저에일 마시면 맛있는 위스키야.
맛있네.
네?
이거 맛있다.
야, 꿀맛이네, 꿀맛.
진짜.
진짜 이거 맛있어서 꿀맛. 그냥 꿀맛이네, 꿀맛. 허니 향이 엄청 강하다. 그래, 그럼 이제 블랙 베럴 마셔보자. 어느 정도 감은 잡았지, 제이미슨이 어떤 식인지.
이거보다 더 부드러워야지 더 정답이야.
그렇지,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자세히 보시면은 술술 토크라고 적혀있죠, 여기. 술술 토크를 위해서 만들어진 보틀입니다. 라고 하면은 뻥이니까 다 안 믿으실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와, 야, 들었어? 야, 이거 다시 보자. 야, 왜, 쇠소리가 나냐, 여기서?
아니, 나 지금 미국에는 아버지의 날이 있어요.
야!
Father's Day라고.
어버이날인데 아빠를 위한 어버이날. 거기서 이제 그 아빠 이름하고 뭐 하면은 cask strength로 그냥 이벤트로 보내준 거야, 이거는. 블랙 베럴 cask strength로 내보낸 건데 난 이 사람들 마케팅의 천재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 이렇게 블랙 베럴 있고 블랙 베럴 cask strength가 있잖아. 그리고 어떤 에디션이 나왔냐면은 프루프야, proof. 블랙 베럴 그 다음에 프루프 에디션이면은 블랙 베럴 proof, barrel proof를 일으켜. 근데 50도야. 그러니까 이게 마케팅의 천재들이야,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읽으면은 black barrel proof거든.
이것도 냄새는 똑같다. 이게 덜 달다.
어느 게 덜 달아?
그 블랙 베럴 덜 달아.
훨씬 더 부드럽다고 생각이 들긴 하면서도
그러니까 한번 태워서 단맛이 사라진 건지 그건 모르겠지만 덜 달아서, 우리 사실 이 맥주 마시고 나는 이거 좀 달다고 느꼈거든. 제임슨. 이것도 다 달어. 너가 꿀맛 같다 그랬잖아, 아까 처음 마신 다음에. 그러니까 약간 맛있긴 한데 그 단맛 때문에 사람들이 부드럽게 느낀다고 생각을 하거든. 왜냐면 단맛이 많이 느껴지긴 힘들잖아, 위스키에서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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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블랙 베럴 같은 경우에는 단맛이 조금 덜 느껴져가지고
근데 이게 업그레이드라고 생각을 해요, 니는?
나는 개인적으로 그래야 생각해. 난 단맛이 느껴지는 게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아, 그래.
반면에 쿠시형은 단맛을 좋아해요. 꿀맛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나는 꿀맛을 싫어하는 사람이니까 오히려 업그레이드 같은데
확실히 이 초록색 병이 더 거칠긴 거칠어. 근데 그 거친 게 나쁜 것 같지는 않아, 내 생각에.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좀 싸. 이렇게 킥이 있단 말이야. 알코올 킥 같은 게. 근데
캐릭터로 느끼자면은 어떻게 보면 오리지널이 더 단맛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건 달고 부드럽다라는 그 두 가지 캐릭터가 있잖아. 근데 이 제임슨 블랙 베럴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다.
부드럽긴 확실히 부드럽네. 그건 인정.
확실히 더 부드러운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전에 얘기했던 거랑 맞는 거지. 더 부드러운 charring을 프로세스를 해가지고 더 부드러워졌을 것 같아 라고 했는데 정말로 기존 제이미슨보다 더 부드러운 맛은 맞으니까 기존에 있는 라인에서 조금 더 다른 맛을 내서 하겠다고 한 게 블랙 라벨이면 맛의 차이는 조금 있으니까 그것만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은 해.
아니, 만약 이게 더블 블랙 베럴이 나오면 마실까?
나는 그만 살 거야.
이 블랙 베럴도 마셔봤고 이 블랙이라는 형용사도 말을 했고, 너는 그러니까 이제 느껴보고서 블랙이라는 형용사가 위스키 산업에서 쓰이는 방식하고 뭐 예를 들어서 옷이 됐던 뭐 카드 회사가 됐던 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뭐 블랙 카드도 있더라고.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블랙에 쓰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 이제?
난 좋다고 생각해. 나는 블랙이 주는 이미지는 언제나 모든 곳에 다 쓰이는 것 같아. 까만색 옷을 쫙 빼입은 사람을 봐. 그러면은
그러면은
너 빼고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어떻게 보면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는 게 그걸 거야. 블랙 베럴 cask strength는 한국에 안 들어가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걸 맛보는 거니까 저희는 정말 어쩔 수 없이 맛보는 거예요.
그래, 마셔보자 한번.
내가 얼마 줬어?
79불?
두 배는 딱
이거는 이제 정확히 60도네.
20도가 높은 거잖아. 궁금하다.
근데 블랙 베럴이 나는 맛이 있는데 도수를 높이면 더 맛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마셔봐야지 뭐.
아이리시.
이건 별로다 소리가.
냄새는 확실히 강렬하다. <laughs> 엄청 맛있네. 근데 버번 같다. 되게 좋은 버번에서 느껴지는, 그러니까 꿀향이라는 게 사실 단맛이니까.
1792 profile이랑 비슷하지 않아? 되게 비슷한 컨셉이야.
맞아, 맞아, 맞아.
프로파일이 되게 비슷해. 그러니까
버번 같아. 그냥 블라인드 했으면 버번이라고.
잭 다니엘 Barrel Proof랑도 은근히 맛이 바나나 향도 많이 나고.
79불에 판매가 된다 그러면은 좋은 것 같아.
<clears throat> 99불.
하지만 99불?
<clears throat>
이게 만약 100불에 풀린다 그러면 나도 살 것 같아. 맛있네.
나 괜찮은 것 같아. 뭐 순위를 매기자면은 난 개인적으로 이 Cask Strength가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블랙 베럴, 그 다음에 이 초록색.
야, 맛있네. 진짜 맛있네.
난 근데 세 개 다 되게 만족했어. 오랜만에 마시는데도 세 개 다 되게 만족을 했어.
오, 진짜 맛있다. 내가 뭐 위스키 입문은 아이리시 위스키로 <laughs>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많이들 그렇게 하지.
거부감이 없어. 근데 제이미슨을 만약 한 병을 다 비우실 정도면은 차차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이 아이리시 위스키는 되게 재밌다. 되게 부드러워서.
그렇지, 그게 장점이야. 결국은 blended Scotch지. 근데 저렴하니까 좋은 거야 이거는. 19불 99잖아, 그지? 나 이거 은근히 조금 걱정했는데 맛있어 이것도. 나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
30몇 불이면 너무 괜찮은 가격인데? 한국에 얼마 들어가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5만 원에서 한 7만 원 사이면 괜찮을 것 같아.
아니 난 근데 이
<laughs> 그게 제일 좋아? 그치? 쿠시야, 한마디 해.
쿠시
블랙 라벨 한번 얘기해봐.
쿠시
블랙 라벨 어떻게 생각해?
쿠시 어떡할까? 나갈까? 오늘 산책 갔다 올까? 한 바퀴 돌고 올까?